자, 오늘은 산지가 남한강인 수석입니다. 그 수석을 보통 나눌 때 3대 요소 또는 5대 요소로 나누는데, 질형색, 질형색으로 나누고 나머지 5대 요소는 질형색, 그리고 돌이 야유해야 되고 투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 돌은 만사형통석입니다. 만사형통석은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뻥 뚫려서 예로부터 이 조상들이나 문인들이나 선인들은 요 구멍 뚫린 이 돌을 대문 앞에 걸어 놓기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잡귀나 나쁜 것들이 들어오다가 돌이 구멍 뚫린 거 보면 어이구 이게 먹고 싶어서 도망갔다 그래서 이걸 그 부적으로도 쓰기도 했다 그럽니다. 이 돌은 남한강에서 나온 만사형통석입니다. 여기에 보면 이렇게 쫓빗하게 솟아오른 이건 기상을 뜻합니다. 기상이 굉장히 좋고 이 구멍이 뻥 뚫린 만사형통, 그러니까 이렇게 단단한 돌이 자연으로 이렇게 뻥 뚫린 것은 경이로운 일입니다. 오늘은 만사형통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